안녕하세요. 미래국어영어학원 원장 손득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 학기 창동고등학교 이 학년 국어교과평가 관련된 가이드 영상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 창동고등학교는요, 일 학기는 문학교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단위로 구성되어 있고, 지필고사 육십 퍼센트, 수행평가 사십 퍼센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필고사 육십 퍼센트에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각각 동일한 비율로 삼십 퍼센트씩 들어가도록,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이제 지필고사 관련해서 제가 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문항수와 그 다음 평가할 때 객관식 백 퍼센트라는 겁니다. 일단 문항수가 스물여덟 문제, 요거는 뭐 올해는 지금 스물여덟 문제로 내시겠다라고 확정된 건 아닌데, 작년을 비추어 보면은 전체적으로 스물여섯 문제에서 스물여덟 문제로 주로 출제가 됐었는데요. 어, 시험 시간이 오십 분이고 마킹하고 검토하는 시간 한 오 분 제외하면 실제로 일 분 삼십 초 만에 한 문제를 풀어 나가야 되거든요. 이거 보면은 굉장히 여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작년 학생들 시험 후에 상담을 해보면 시간이 빠듯했다, 시간이 부족했다라는 평가가 많았었어요. 근데 그건 왜 그러냐면 외부 지문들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돼요. 수능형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면 외부 문, 외부 지문이 나왔을 때 그것들을 읽고 해석하는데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고, 그리고 창동고등학교가 작년에 시험 문제를 어렵게 출제하면서 문제가 굉장히 길어서 문제에서 파악해야 되는 것들도 많고 정보도 많고 문제의 의도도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어요. 그러면 그때 이제 문제를 푸는 연습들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그거보다 좀 앞서 준비를 해야 되는 게 교과서에 미리 제시된 작품들, 거기에 대해서 갈래별 특징이나 표현 방법이나 의미 같은 것들을 탄탄히 다졌을 때 좀 문제를 풀고 해석하는 시간이 단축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수업 시간에 그 부분에 좀 중점을 두고 학생들을 가르치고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물 그 객관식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면 뭐 누구는 어 이게 조금 더 부담이 덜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 객관식은 이제 작은 판단 미스가 여지없이 오답으로 연결되는 어떤 치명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정확하게 내용을 이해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클리닉 통해서 많은 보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이제 지필고사 시험 범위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문학은 이제 A 선생님, B 선생님 이렇게 두 분이서 수업을 진행하시고 두 시간, 두 시간씩 나눠서 진행하고 계세요. 그래서 A 선생님은 일, 삼 단원 중심으로 진도를 나가실 거고, 중간고사는 아마 일 단원 중심으로, 기말고사는 삼 단원 중심으로 나갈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B 선생님은 이제 남은 짝수 단원 이, 사 단원이고 중간고사 이 단원, 기말고사 사 단원 중심으로 나가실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작품들은 작년 기준으로 이제 시험 출제 범위를 저희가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올해도 비슷한 기조로 나가고 있고, 작년에 제외됐던 작품은 올해 역시 제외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현대시, 봄눈 오는 밤, 쉽게 쓰여진 시, 여기 밑줄 친 부분은 지금 올해 현재 창동고등학교에서 진도 나간 작품이고요. 작년도 똑같이 이렇게 했었고, 뭐 예를 들자면 봄눈 오는 밤 같은 경우에도 어, 작년에도 학습지로 선생님이 정지용의 춘설이라는 작품을 가지고 연계 작품으로 수업을 진행하시고 시험 문제도 그렇게 출제를 하셨거든요. 올해도 똑같은 방식으로 수업을 하고 계세요. 창동고등학교는 이런 식으로 교과서 작품, 이거랑 연계 있는 학습지 작품, 요렇게 연계해서 출제를 하시거나, 그럼 요 두 작품이랑 연계된 제삼의 작품들을 외부 지문으로 해서 출제하는 방식들을 굉장히 선호하고 계세요. 그래서 학원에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작품들은 소홀함 없이 다룰 수 있도록, 공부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면밀히 좀 다뤄줄 예정이고요. 연계된 예상되는 작품도 저희가 미리 예상을 해서 이러이러한 작품들이 표현면에서 주제면에서 나올 만한 것들을 좀 예상해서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작품들이 적중을 하면 좋겠지만 적중하지 않더라도 이런 훈련들을 통해서 학생들이 다른 작품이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고 어떤 식으로 독해를 하면 되는지를 좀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 단원에 대해서도 일부 출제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는 하고 계신데요. 요거는 추후 계속 학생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업데이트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B 부분에서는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게, 작년에는 이렇게 산유화, 송민곡, 유자소전, 평상에 있는 국수집 요게 시험 범위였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송민곡이 제외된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작년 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때 송민곡이 시험 범위였거든요. 그래서 너희가 작년에 배우고 평가까지 했으니 올해는 시험 범위에서 제외하겠다라고 하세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A 범위에서도 여기는 아니지만 삼 단원의 첫 번째 작품이 서경별곡인데 그 작품도 제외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 학년 때 배웠던 작품들을 제외하고 아마 이렇게 진도를 어느 정도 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고, 근데 아직 B 범위에 대해서는 선생님들이 구체화시켜서 설명을 해주시지 않아서 저희가 좀 추후 학생들이랑 같이 이제 내용을 보고 설명을 듣고 이제 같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학기 초니까 좀 상황을 더 지켜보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수행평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수행평가가 사십 퍼센트면 그래도 최근에 대부분의 학교가 사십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비중이 낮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근데 창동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수행평가에서 선생님들께서 기본 점수를 주기 위한 평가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학습지 검사예요.
근데 기본 점수를 주기 위한 학습지 검사인데도 불구하고 어, 학생들 중에서는 학습지 검사에서 이미 프린트 매수를 다 채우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중간중간에 필기를 누락시킨다든지 해서 감점을 당하는 경우가 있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감점 당하면 솔직히 너무 치명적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는 학원 파일을 제공해서 그 안에다가 학습지를 다 모을 수 있도록 학생들 유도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중간에 혹시라도 분실을 했다면 저희가 복사해서 미리 준비 좀 시키고, 필기 충실하게 돼 있지 않은 경우에는 필기까지 좀 준비해서 미리미리 좀 학생들이 준비될 수 있도록 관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행평가 평가 항목은 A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현대시 읽고 비평문 쓰기 십 점, 그리고 출제 범위 내 시인 더 알아보기 활동 B 선생님 하시는 십 점, 요렇게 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요 비평문 쓰기에 대해서 제가 좀 잠깐 설명드리면, 비평문 쓰기 같은 경우에는 해당 작품에 대해서 좀 종합적인 이해가 좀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근데 그 작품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지식들은 단편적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수행평가를 하기 전에 학생들에게 자기가 어떤 비평문, 어떤 작품을 대상으로 비평문을 쓸 거고, 그러면 자료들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저희가 자료들도 좀 같이 제공을 해줄 예정이고요. 그리고 특히 비평문 쓸 때 학생들이 그 글을 어떤 식으로 구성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예를 든다면 뭐 외재적 관점, 내재적 관점으로 나누어서 비평문을 쓴다든지, 혹은 내용과 형식적인 측면을 나누어서 글을 쓴다든지 해서 글을 좀 더 체계적으로 좀 쓸 수 있도록 이제 훈련을 좀 시킨다든지 조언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쓴 글에 대해서 저희가 간단하게 첨삭을 해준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좀 수행평가들은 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요 수행평가 같은 경우에는 다 만점을 받아두는 게 전체적인 등급을 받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작년에 저희 학원에서도 보면은 수행평가 만점을 받고 난 뒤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등급에 비해, 등급 대비 다소 높은 등급이 나온 케이스들이 있었어요. 예를 든다면 중간고사 이 등급, 기말고사 이 등급 받았었는데 지필에서는 수행 만점 받고 합산 일 등급이 나온 사례도 있었고, 또 삼 등급, 사 등급 이렇게 받아서 이제 사 등급이 될 뻔한 사례 학생이었는데 지필 이, 이, 그 수행평가를 잘해서 삼 등급 상당히 안정권으로 들어간 케이스도 있었어요. 그래서 수행평가도 역시 전체 등급 평가를 할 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 학원에서 종합적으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 이 중간고사, 기말고사 일 학기 문학을 대비하기 위해서 좀 중점을 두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학교 수업에 충실한 보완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내신 시험은 출제자가 학교 선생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하시고 수업을 하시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과서, 잡서를 바탕으로 학교 필기, 학습지 프린트 이런 것들을 저희가 면밀히 좀 파악하고 분석을 해서 선생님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수업을 하셨는지 특히 체크를 할 예정이고요. 근데 교과서 작품에 대해서는 선생님들의 이견이 크게 존재하지 않고 학생들이 볼 수 있는 자료도 비교적 풍부한 편입니다. 문제는 학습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학습지 부분을 저희 학원에서 좀 차별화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삼 번인데요. 통합 필기 자료를 제공하고 있다는 건데, 이게 뭐냐면 저희 학원은 뭐 창동고 수강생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일 반부터 십삼 반까지 모든 학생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들어가는 모든 선생님들의 조합에 따른 필기가 다 학생들이 다 돼 있을 거고요. 그 필기들을 종합을 해서 저희가 통합 필기 자료를 학생들한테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어떤 점이 좋, 좋으냐면 다소 선생님들의 필기가 부족한 경우도 있어요. 뭐 선생님에 따라서 설명을 좀 간략하게 하고 넘어간다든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필기를 좀 미흡하게 한다든지 하는 친구들이 좀 보완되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의 의도를 파악하기에도 더 좋을 것 같고, 학생들이 공부할 때도 내용을 좀 풍부하게 공부하기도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빈틈없는 총정리 자료를 통해서 학생들이 점검하고 암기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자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창동고등학교 등급을 변별하는 부분이 수능형 문제 출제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비들을 저희가 좀 철저히 하겠다라는 건데요. 연계 가능성이 높은 외부 주요 작품들을 예시로 문제풀이 훈련들을 많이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작품이 나와도 좋고요. 나오지 않더라도 이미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고 어떤 식으로 독해를 해야 되는지 훈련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로 새로운 작품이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는 훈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각적 해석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강의와 문제들을 많이 제공하면서 실전 훈련을 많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학기도 저희가 이제 창동고 시험 대비들을 열심히 준비를 해서요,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